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가 합격 방법론 네 번째 시간으로 충원율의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일, 이, 삼, 사를 제가 찍었는데 꼭 반드시 일, 이, 삼, 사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따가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어지고 원서 접수 기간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때 원서 지원에 대한 전략을 반드시 세우실 수 있어요. 충원율의 이해, 요번에 보여주는 사 부에 대한 내용만 보지 마시고 앞에 있는 내용을 반드시 참고하셔야만 우리가 사 부에서 설명해 드리는 충원율의 이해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제가 먼저 들어가기 전에 또 하나 설명을 드리게 되어지면 추가 합격이라는 부분을 자꾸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면 야, 추가 합격 말도 안 되지, 그거 허황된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첫 번째, 정시 지원에서 합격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추가 합격으로 붙는 거다 이라는 점을 알아두고, 최초 합으로 붙은 대학에 다니는 분이 많잖아요. 대부분 추가 합격으로 붙은 대학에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두 번째, 정시에서 왜 추가 합격이 왜 중요하냐? 정시는 뭐라 그랬죠? 다시 말하면 표준화되어진 지표라고 하는 수능이라고 하는 하나의 단일화되어진 지표를 통해서 정성평가가 아니라 정량평가예요. 그러니까 상위 대학부터 하위 대학까지의 평가 기준이 동일하게 되어지고, 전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 선발 인원이 늘었어요. 특히 상위권 대학이나 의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두 번째는 전년도보다 학생 지원 인원이 감소하게 되어지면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경쟁률이 영 점 오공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 하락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지원 대학의 학생들의 선발하는 비율은 감소되어지지 않죠. 다시 말하면 대학에서 학생을 선발하는 비율은 감소가 되어지지 않았는데 인원은 학생의 지원의 숫자가 감소가 되어짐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학생들끼리의 점수 편차폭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죠. 다시 말하면 낮은 성적에서 상위 대학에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전년도보다 더 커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점들 때문에 우리가 추가 합격에 대한 부분들, 상향 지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되는데, 이런 상향 지원 추가 합격에 대한 부분들은 단지 입시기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데이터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전체적으로 구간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고, 경쟁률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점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충원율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흔히 충원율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냐면 이런 걸 생각하죠. 어느 대학교의 충원율이 천사백 퍼센트였다.
어느 학과의 충원율이 육백 퍼센트였다. 또 충원율이 높은 대학과 학과 서열 쭉. 그러면 마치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해? 충원율이 높은 대학과 충원율이 높은 학과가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렇죠? 아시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어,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 보시면 충원율이 높은 학과를 정리하거나 충원율이 높은 대학이나 학과를 알려줘요. 그러면 그걸 통해서 부모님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충원율이 높은 대학이나 학과가 나에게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고, 이걸 통해서 마치 이제 부모님들을 호객하는 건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충원율이 높다는 것과 합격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관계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원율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하나의 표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잘 주의해서 한번 들어보고 제 의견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틀림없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시게 되어지면 여러분들의 원서 지원의 범위와 깊이가 커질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이해하시면 되고, 정시 지원에서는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는 표준 점수보다 약 오 점이나 삼 점 정도만 상향을 한다 하더라도 대학 구간이 바뀌게 되거든요. 내가 숭실대를 갈 수 있는 성적의 학생이 동국대를 가거나 건국대를 갈 수 있는 거고, 의대나 치대 진입이 어려운 학생들이 의대를 갈 수도 있어요. 일, 이 점을 극복하게 되어지면, 또는 오 점, 십 점을 극복하게 되어지면 대학의 격차가 몇 단위씩 바뀌기 때문에 추가 합격이나 충원에 대해서 여러분이 관심을 꼭 가지셔야 되고, 누군가가 우리를 또는 우리의 아이를 추가 합격을 시켜주고 충원을 시켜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수시 수능 원서 접수 전까지 시간이 되는 대로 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를 작업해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한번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려대학교 이천이십 년도에 충원율과 추가 합격 인원에 대한 부분을 표로 만들어 봤어요. 자, 보시면 고려대학교 문과에서는 경영학과의 충원율이 백육 점 사 퍼센트로 제일 높고, 자, 충원 인원이 오십 명 정도가 됐고요. 언어학과가 십사 점 삼 퍼센트로 한 명이 붙었네요. 그리고 십사 점 삼 퍼센트고요. 화공생명공학과는 스물다섯 명이 충원이 되어서 충원 비율은 백십삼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산업경영학과는 영 명, 한 명도 충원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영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충원율이 높은 것은 어디가 충원율이 높을까요? 자, 그러면 충원율이 높은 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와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화학생명공학과 이 두 개 학과가 충원율이 높다.
이걸 얘기할 수 있죠. 충원율 높음, 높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맞아요. 그렇죠? 충원율이 높다는 건 맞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충원율이 높다라고 하는 것이 합격 가능성이 높다, 합격 가능성이 높다와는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관계가 없다. 충원율이 낮은 데는 어딥니까? 고려대학교 언어학과와 고려대학교 산업공학과가 충원율이 낮지만 마찬가지로 충원율이 낮다라는 것이 합격 가능성이 무조건 낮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충원율이 높은 이유는 여기 뒤에서 설명을 드리게 되어지면, 자, 충원율이 높은 것은 좀 봅시다. 자, 백십삼 퍼센트의 충원율을 가지고 있는 학과와 십사 퍼센트의 충원율을 가지고 있는 학과를 비교를 해볼게요. 자, 충원율이 높다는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대학에 지원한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사백 점대의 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이 학생들이 충원율이 높다는 얘기는 이 학생들이 상위 대학에 합격을 해서 빠져나갔다는 얘기죠. 충원율이 높다는 얘기는 여기에 지원 학과에 학생들의 점수의 경쟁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점수의 경쟁력이. 그러니까 여기에 지원한 학생들이 약 사백 점대에서 삼백구십구 점대 학생들이 이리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충원율이 발생이 되어지는 거고, 충원율이 십삼 점 사 퍼센트라는 얘기는 여기에 지원한 학생들이 다른 대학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지원한 학생들의 점수의 경쟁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에 지원한 점수 경쟁력이 부족하다는 얘기겠죠. 이거는 부족하니까 상위 대학에 붙은 인원이 적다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사백 명대에 한 명밖에 없는 거야. 여기는 여기에 지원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뭐가 있다는 얘기하면 점수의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더 이해하면 무슨 말이냐면, 자, 충원율이 높다? 왜 높아? 지원한 학생들의 상위 점수대의 학생들의 점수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에 연쇄적으로 붙을 수 있다는 거고, 충원율이 낮은 이유는 왜 낮은 거야? 지원한 학생들이 상위 대학에 붙을 수 있는 점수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자, 이해했어요. 이해한 점은 여러분이 첫 번째 이해하고 넘어갈 점은 뭐냐면 충원율이 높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지원한 학생들의 상위 점수대의 학생들이 점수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상위 대학에 붙을 수 있는 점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원율이 발생이 되어졌다는 뜻이고, 충원율이 낮다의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낮다의 의미는 지원한 학생들의 점수의 경쟁력이 부족해서 상위 대학에 못 붙는다는 거죠.
여기까지 제가 말한 걸 이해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이해할 점은, 그러면 내가 만약에 삼백구십육 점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사백 점인 학과에 원서를 썼다. 자, 내가 만약 똑같이 생각해 봅시다. 삼백구십육 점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만약에 사백 점인 학과에 원서를 써야지 붙을 수 있을까? 아니면 삼백구십 점인 학과가, 아이고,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러네요. 삼백구십육 점을 가지고 있었을 때 이걸 가라고 하고 이걸 나라고 합시다. 그쵸? 이렇게 가나. 삼백구십육을 똑같이 가지고 있을 때 이 학생이 가의 학과의 원서를 쓰는 게 붙을 가능성이 높을까? 나의 학과의 원서를 쓰는 게 붙을 가능성이 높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 삼백구십육 점인 학생이 가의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삼백구십육 점과 사백 점의 간격은 여기서 의미하는 건 합격 범위를 벗어나는 거예요. 자연 추합의 범위를 벗어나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삼백구십육 점에서 사백 점 정도의 점수 간격이 크지 않고 여기에 충원율이 백십삼 퍼센트 정도 되어지니까 합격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합격하기 어렵다는 이유는 바로 뭐에 있냐면, 여기에 추합률이 백십삼 퍼센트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점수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결국은 뭐냐면 이 점수 구간 내에서 한 바퀴가 도는 거예요. 이 점수에서 하위 점수대까지 추합의 기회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이해되시죠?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여기는 점수의 경쟁력이 부족하고 추합률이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면 추합률이 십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 학과는 그 전년도의 추합률이 백 퍼센트가 나왔었을까? 절대로 그렇지 않죠. 추합률이 십사 점 사 퍼센트가 나왔던 학과는 그 전년도에도 아마 기껏해야 십사 점 삼 퍼센트가 똑같이 나왔거나 아니면 영 퍼센트의 추합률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왜냐하면 십사 점 삼 퍼센트의 추합률을 보인 이 언어학과가 전년도에 백 퍼센트의 추합률이 나올 리가 없어. 왜? 고려대학교 언어학과에서 백 퍼센트의 추합률이 나오려면 서울대학교로 연결성이 있어야지만 서울대학교의 연결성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에 지원한 학생들이 점수 경쟁력이 부족해서 서울대 합격을 못하기 때문에 추합률이 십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나왔지만 중간 점수대의 지원자가 없는 거예요. 여기는 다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꼬리가 길게 떨어지는 거예요. 한 바퀴를 돌아도. 간단히 말하면 추합률이 높으면 상위 점수대에서 제자리를 도는 거하고 똑같아요. 제자리를. 추합률이 낮으면 한 바퀴를 돌아도 간격이 매우 크게 벌어진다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중간 점수대에 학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강제 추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이거를 자연 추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자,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해를 해보세요. 자, 첫 번째, 두 개 학과가 있어. 충원율이 높은 학과와 충원율이 낮은 학과. 충원율이 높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다? 아까 얘기했죠. 충원율이 높다는 의미는 지원한 학생들이 상위 점수대의 점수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상위 대학으로 빠져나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충원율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지원자들 중에서 상위 점수대의 학생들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위 대학으로 못 붙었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거죠. 이걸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만약에 점수를 가지고 있는 점수가 삼백구십육 점이라는 동일한 점수를 가지고 있을 때 가와 나 둘 중에서 내가 어디에 원서를 쓰면은 좋을까? 이걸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 삼백구십육 점에서 사백 점은 어떻게 보면 점수 간격이 크지 않고, 두 번째는 충원율이 여기는 백십삼 퍼센트고 여기는 십사 점 육 퍼센트니까 여기는 충원율이 발생할 것 같지가 않아. 여기는 백십삼 퍼센트니까 충원율이 발생할 이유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어디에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충원율이 높은 쪽으로 원서를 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 학생이 이 학과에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붙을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 왜 희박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첫 번째, 충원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상위 점수대의 학생들이 몰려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하위 점수 구간까지 안 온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흔히 입시기관에서 상담을 받으면 어느 학과의 충원율이 오백 퍼센트였습니다. 어느 학과의 충원율이 육백 퍼센트였습니다. 어느 학과의 충원율이 천사백사십 퍼센트였습니다를 가지고 얘기하죠. 마치 그게 나에게 기회가 되는 것처럼 또 나에게만 알려주는 것처럼. 하지만 꼭 명심할 점은 뭐냐면 충원율이 높다는 것은 그 학과의 상위 점수대의 애들이 대량으로 몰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위 구간까지 안 와요. 사백 점대의 학과인데 내가 예를 들어서 삼백구십 점이야. 삼백구십 점. 점수 간격이 너무 큰 거죠. 그러면 삼백구십 점을 가지고서 내가 사백 점인 학과를 가고 싶어. 그때는 입시 기간에 가니까 어머니 여기 사백 점인 학과에 전년도에 취업률이 오백 퍼센트였어요 라고 얘기하면 부모님이 어 그래요? 그럼 다섯 바퀴가 돈다. 다섯 바퀴가 돌면 나한테 기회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 다섯 바퀴는 제자리에서 줄넘기를 도는 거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하위 점수과까지 간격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의 이유를 더 붙이면 추합률이 높으면 나만 아는 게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추합률이 높다는 사실을 알고, 추합률이 높다는 것은 결국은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면 점수대나 근접 점수대나 허수지원들이 대량으로 몰린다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 점수가 사백 점인데 추합률이 십삼 점 삼 퍼센트다. 내 점수가 삼백구십육 점이다. 추합률이 낮다는 것은 해당 연도에만 추합률이 낮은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이런 학과들은 대부분 그 전년도에도 십 퍼센트이거나 영 퍼센트의 추합률을 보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여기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실제 이 점수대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원서를 썼을 거고, 그 밑에 점수대에서 학생들이 원서를 쓰지 않죠. 왜? 여기는 사백 점인 학과인데 추합률이 백십삼 퍼센트면 삼백구십구, 삼백구십팔이 몰려들 거란 말이에요. 왜? 추합률 도니까. 근데 여기는 십사 점 삼 퍼센트면 사백 점인 학과를 삼백구십구 점이나 삼백구십팔에서 원서를 안 써요. 왜? 추합률이 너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추합률이 여기에 안 쓰게 되고, 그럼 여기에 쓸 수 있는 점수대들이 대부분 사백 점에서 사백일 점대 학생들이 적정 지원을 하겠죠. 추합률이 안 도는데, 추합 가능성이 없는데 아래에서 위로 원서를 쓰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이건 아래에서 위로 쓰겠죠. 그런데 요런 학과들이 적정 점수대의 학생들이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추합이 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삼백구십구, 삼백구십팔, 삼백구십칠 점대 학생들이 여기는 상향을 치질 않아요. 그러면 추합이 돌면 삼백구십육 점대 학과가 붙게 되어진다는 거죠. 요 점을 우리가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이고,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 이해하실지 못할지는 모르지만 핵심으로 이해한 건 뭐냐? 추합률이 높으면 추가 합, 추가 합격, 추합률이 높다, 추합률이 낮다는 것이 나의 합격 가능성이 높다와 낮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점수가 어떤 구간에 속해져 있느냐가 핵심이다. 두 번째, 추합률이 높다는 것은 결국은 제자리 줄넘기하고 동일하다. 추합률이 낮다는 것은 한 바퀴만 들어도 하위 구간까지 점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추합률이 높다는 것은 뭐다? 허수 지원과 근접 점수대의 학생들이 추가 합격을 노리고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추가 합격률이 낮다는 얘기는 바로 그 지점 점수대의 학생이거나 위에서 아래로 하향 안정 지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위 구간대의 점수의 학생들이 포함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셨어요. 자, 다음으로 충원율이 높은 경우와 충원율이 낮은 경우에 대한 이해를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얘기를 잘 귀담아 들으시면 원서 지원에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내용이 모든 점수 구간이나 모든 대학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기본적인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일종의 공식이 정시 원서 지원에서는 다 적용이 되어지지만 전략과 계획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점수와 그 구간에 따라서 전략과 계획이 바뀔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충원율이 높은 경우와 낮은 경우예요. 충원율이 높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영학과의 충원율이 백칠 점 육 퍼센트고 그 다음에 국문과의 충원율이 십삼 점 삼 퍼센트 또는 영 퍼센트의 충원율을 보여줬죠. 자, 제가 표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충원율이 높은 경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부분들을 다시 이렇게 표로 정리한 거예요. 생각을 해봐요. 충원율이 높다. 자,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의 충원율이 백칠 점 육 퍼센트다. 충원율이 높다는 말은 무슨 말을 의미하죠? 충원율이 높다는 거는 추가 합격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추가 합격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자연 추합이 기대가 되어진다는 거죠. 실제 합격 점수와 나의 점수가 근접한 점수라고 한다면 충원율이 높은 쪽으로 원서를 쓰면 돼. 예를 들어 지원한 학과가 사백 점인데 내 점수가 삼백구십구 점이야. 그럼 어디 쓰는 게 좋아? 충원율이 높은 학과의 원서를 쓰면 좋죠. 왜? 돌면 자연스럽게 순서가 올 테니까. 두 번째, 충원율이 높다는 것은 허수 지원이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허수 지원이 몰린다는 얘기는 이 허수들은 뭐를 보고 들어오는 겁니까? 결국은 합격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원서를 쓰게 되어지는데 이들이 볼 때 합격 가능성은 뭐로 판단하냐면 충원율이 높다. 충원율이 어떤 학과가 이백 퍼센트고 어떤 학과가 충원율이 영 퍼센트야. 어디 원서 쓰고 싶어? 충원율이 높은 쪽으로 쓰고 싶죠. 왜? 충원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범위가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안정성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허수 지원이 몰릴 가능성이 높고 허수 지원이 몰리게 되어지면 결국은 뭐냐면 충원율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자, 이 얘기를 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충원율이 어떤 학과의 영 퍼센트의 충원율이었어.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사백 점인 학과에 동일한 학과가 있는데 어떤 데는 영 퍼센트고 어떤 데는 백사십사 퍼센트라고 합시다. 그러면 영 퍼센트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충원율이 영 퍼센트인데 어떤 학생들이 원서를 쓰게 되어지냐면 사백 점인 학생이 원서를 쓰거나 아니면 사백일 점대 학생들이 원서를 쓰게 되어져 있어요. 이 아래에서 점수를 치기가 불가능하죠. 왜? 충원율이 떨어지니까. 근데 백사십사 퍼센트인 학과라고 한다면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 쓰냐면 사백 점대의 학생도 쓰지만 삼백구십구 점도 원서를 쓸 수 있고 삼백구십팔 점도 원서를 쓰겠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낮은 삼백구십이 점대의 학생도 추합을 바라보고 원서를 쓰기 때문에 점수 구간이 매우 넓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사백 점인데 충원율이 영 퍼센트야. 지원하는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 쓴다고? 사백 점대를 기준으로 위에서 밑으로 쓰는 거란 말이에요. 사백 점, 사백일 점대 원서를 쓰게 될 거고, 그럼 이 학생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원서를 이렇게 지원하면 이 학생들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결국은 충원율이 충원율이 높아지는 거죠, 이거는. 왜? 이 학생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런데 요런 점수대의 학생들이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그 다음 연도의 충원율은 결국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원율은 높았다 낮았다를 반복하는 구간이 발생이 되어지겠죠. 물론 충원율이 일정한 정도를 계속 유지하는 구간들도 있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충원율이 낮다. 그 얘기는 어떤 학생들이 쓰게 된다? 반드시 충원율이 높지 않으니까 결국은 합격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하고 허수지원이 몰리지 않을 거고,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치는 구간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백 점이나 사백일 점대 학생들이 쓸 거고, 그럼 이 학생들은 반드시 다른 대학에 붙어요. 붙어요. 붙으면 결국은 충원율이 높아지게 되고, 충원율이 높아지면 아래에 있는 학생들이 이 대학에 붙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낮은 점수에서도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거고, 반대로 충원율이 높아. 그럼 어떤 학생들이 있어? 아래에서 위로 원서를 쓰거든요. 충원율이 낮으면, 충원율이 높으면, 충원율이 낮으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돼 있고, 충원율이 높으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사백 점, 삼백구십구, 삼백구십팔, 삼백구십이 점대 학생들이 쓰게 되어지고, 점수대가 낮은 학생들이 쓰게 되면 얘네들만 빠져나가고 얘네들은 못 빠져나가니까 결국 충원율이 낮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결국 나에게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서를 쓸 때는 충원율이 높다 낮다로 원서를 쓰지만 결국 우리는 그 반대의 결과를 보여주는 거예요. 충원율이 높은 학과가 결론적으로는 충원율이 낮아지고, 충원율이 낮은 학과가 결과적으로 충원율이 높아지는 현상들이 발생이 되어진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허수지원이 몰릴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충원율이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충원율이 높으면 합격생 간의 점수의 편차가, 점수 간격이 작아지고 결국은 제자리 줄넘기를 도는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하위 점수 구간까지 점수가 벌어지지 않는다. 다음, 충원율이 높다고 해서 합격 가능성이 높은 것이 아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자, 합격 점수와 나의 점수 간의 편차가 작은 경우에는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충원율이 높은 경우는 자연 추합을 노리는 분들은 충원율이 높은 경우가 좋은 거고, 하지만 실제 합격 점수와 점수 간격이 벌어지는 경우는 충원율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아래에서 위로 원서를 쓰기 때문에 합격 점수보다 낮은 대량의 점수대가 몰릴 가능성이 높고, 이런 학생들이 몰리게 되어지면 실제 충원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에게 기회가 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충원율이 낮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충원율이 낮은 경우는 합격 가능성이 낮은 거예요. 합격 가능성이 낮다면 결국은 누가 지원하겠습니까? 결국은 안 되죠. 자연 취업이 안 되는 거죠.
허수 지원의 가능성이 낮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허수 지원들이 합격 가능성이 낮다, 충원율이 낮다는 얘기는 합격 가능성이 낮다, 그렇게 생각하면 결국은 경쟁률이 떨어져. 첫 번째. 두 번째는 낮은 성적대에서 점수를 쓰는 학생들이 안 몰려. 무슨 말이냐면 나는 사백 점대의 학과를 원서를 쓰려고 하는데 내 점수는 예를 들어서 내 점수는 사백 점대의 학과를 원서를 쓰려고 하는데 내 점수가 삼백구십 점이야. 십 점 정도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그럴 때는 어디를 써야 돼? 삼백구십 점에서 사백 점인 학과의 원서를 쓰려고 할 때는 어떤 학과를 써야 돼? 허수 지원이 안 몰리는 학과를 써야 되죠. 허수 지원이 안 몰리는 학과를 써야 되죠. 이 중간 점수대의 학생들이 여기를 쓰지 않는 학과를 써야 되죠. 대표적으로 어떤 학과가 안 쓴다? 충원율이 제로이거나 충원율이 낮으면 얘네들은 절대로 원서를 안 써요. 얘네들은 낮은 점수에서 상향을 치려고 하는 학생들은 가능성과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 구간에 몰리게 돼 있어요. 가능성과 기회는 무엇으로 보여져? 충원율. 충원율이 높은데 허수지원들이 몰리게 돼 있는 거예요. 충원율이 낮으면 허수지원이 안 몰리게 된다는 거죠. 자, 마지막 합격자의 점수가 이런 경우에는 마지막 합격자하고 최초 합격자의 점수 간격이 매우 크게 벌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렸고, 합격 점수와 나의 점수 간의 간격이 큰 경우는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추가 합격 가능성이 죽은 경우에는 경우인지 아니면 살아있는 경우인지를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셨죠? 충원율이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봤더니 충원율이 영 퍼센트였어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충원율이 영 퍼센트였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충원율이 영 퍼센트였어. 그러면 반드시 그 다음 연도에 충원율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어요. 또는 이 구간 자체가 충원율 자체가 발생이 되어지지 않는 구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한 것처럼 원서를 쓸 때는 내 점수 가나다 중에서 특정 지점만 보는 게 아니라 가와 나의 다른 가나다 군의 군 간의 이동 간의 구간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다. 왜냐하면 내가 쓰는 구간이 과연 추합이 삼 년 동안 발생이 되어지지 않는데 추합이 발생이 될 여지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린 부분들은 충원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면 추가 합격 원서 지원, 정시 원서 지원에 대한 핵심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서부터는 좀 더 세분화되어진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아마 백 퍼센트 이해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들을 하나하나 꼬집어 오시면서 내용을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다 하나씩 적어보시면서 구간을 이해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거든요. 조금 더 깊이 이해하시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